준비됐어 후?
물론이지 나.
<laughs> 안녕하세요 진조님. 안녕하세요 후야님.
안녕하세요.
진조님 안녕하세요. 다름이 아니라 저 화장실 가고 싶은데 잘 부탁드려요.
아이, 잘 부탁드립니다.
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. 아유!
네.
<laughs> 다녀와야지. <laughs>
어, 이게
아, 윤희 선배랑 같이 하셨을 줄 몰랐어요. 윤희 선배.
저도 윤희가 하자고 할 줄 몰랐는데 별로 안 좋아할 줄 알아가지고 그냥 하고 있었는데 하더라고요?
<laughs>
저도 놀랬어요.
전 린이랑밖에 안 해봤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
윤희랑은 그러면 뭐야?
안 해봤어요.
윤희 뭐야?
질투나.
예? <laughs>
아, 근데 그래도 전 좀 기뻐요. 원래 좀 일이 사랑단이었는데 이게 점점 할 줄 아는 사람들이 모이니까 할 줄 아는 사람이 4명이 됐다는 것만으로도 좀 감격의 눈물 파티 같은.
네.
나이스 나이스. 아, 잠깐만, 잘못 썼다. 잘못 썼다. 잘못 썼다.
어딜! 띠 안 돼!
잘못 썼. 여기로 밀시면은 곤란하긴 해요.
살려줘! 제가 열심히 지켜볼게요!
아, 하나 잘랐고. 뒤로.
뒤에, 뒤에, 뒤에! 오!
아, 까비. 저거 한 대만.
이놈!
밑으로 도와주시죠.
아, 저게 안 되네. 쿨타임이.
아, 까비?
아,
한 번만 살려다오. 진짜. 아, 제발요.
미친 마술사.
아, 제발요. 진짜 제가 착하게 살게요. 제발.
와, 저 다른 팀 데려가는 중 지금.
제발!
아, 저만 버텨주세요. 제가 운석 쌀먹 갑니다. 자, 아무도 오지 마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무도 오지 마라. 아무도 오지 마라.
진짜예요? 후야님.
아, 이러지 마세요. 아, 저 삽니다.
그거.
자, 넘어가요. 아, 씨, 실패!
어?
<laughs>
진짜예요?
엄마!
아니, 진짜예요?
왜 못 넘어간 거야? 버그임, 버그.
버그 아님 그거. <laughs>
<laughs>
준비됐어 후?
물론이지 나.
<laughs> 그냥 바로 들이박아 이러면서 내 이 녀석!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러면서.
오케이, 바로 대시 간다.
아, 생각해보니까 가넷 궁이 그거지 않나? 딸피네 해가지고 패 하는 거 아닌가?
네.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비슷하네요. <laughs>
아니었나요?
아, 일로 와 타는 건 맞긴 한데 그렇게 레로레로 하진 않던 것 같은데.
아, 그런가?
<laughs> 그런 느낌이었나?
저는 머나먼 옛날 옛적에 감자 고구마 삶아 먹을 때 압력솥에다 먹었는데 그 주변에 막 사고 이런 게 좀 있으니까.
아하, 그런 느낌으로.
네, 그래서 소리도 좀 무섭고 밥솥보다는.
아, 그쵸. 약간
격렬하게. <laughs> 뭐야, 표현력이 아 이렇게 더 좋은 거였구나.
아, 약간 그런 거 있지 않나요?
대단한데? 어.
아, 린 같은 소리 남.
진짜로요, 진짜로. 와, 완전 저 진짜.
린 화나면 이 이러거든요. 진짜 그 소리 나요.
<laughs> 귀여운 그 소리.
왠지.
쓰기 어렵게.